마삭들.
마지막 단풍이네. 너릿재 터널의 산책로의 마지막 단풍.
그러네요. 음,
얘는 왜 제일 늦게까지 남아있어?
그러게 누구 기다리나 보다. 마지막으로 얼굴 보여주려고. 누구 기다렸니?
우리, 오래 기다렸나 보다.
나? <laughs> 나 기다렸니? 봐줘야지 그럼. 예쁘네 얘도. 아 예쁘다. 아 예쁘네.
오늘은 그 화순 인근에 있는 어, 너릿재 터널의 산책로를 찾아왔습니다. 여기 등산 코스를 보니까 일 코스, 이 코스, 삼 코스로 나눠져 있는데, 아, 일 코스는 이 점 이 킬로미터, 아, 이 코스는 삼 점 팔, 삼 코스는 이 점 일 킬로미터로 되어 있네요. 아, 영 점 팔 킬로미터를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그런 코스를 어, 선택을 했습니다. 지금 이제 가을 단풍이 지금 떨어지고 어제는 첫눈이 왔거든요. 물론 이쪽 지역에는 눈이 내리진 않았는데, 아, 뭐라고 할까, 가을과 겨울이 혼재되어 있는 그런 느낌이라고 할까요? 이 화순 너릿재길은 코스가 두 가지가 있는데, 광주에서 화순 쪽으로 넘어가는 코스, 그리고 화순에서 광주로 넘어오는 코스가 있는데, 에, 광주에서 화순으로 넘어가는 코스는 옛길, 그러니까 아스팔트가 깔아져 있는 그런 도로가 많고, 화순에서 광주로 넘어오는 길은, 어, 이와 같은 포장되지 않는 그런 길로 되어 있어서 원래 화순에서 광주 넘어오는 길이 더 운치가 있다고 하더라고. 햇빛이 드니까 단풍이 너무 아름답게 보인다.
음, 가을.
이 화순 너릿재 터널이 화순하고 광주를 그 이어주는 그런 고갯길이잖아.
어,
이천십이 년도 칠월인가?
응,
이게 광주 동구에서 이 너릿재 길을 산책길로 개발을 했대.
응, 응, 맞아.
어, 그래요?
그랬어요. 기억해요. 그때 여기 왔었어요.
응.
응,
이 너릿재 터널의 유래를 좀 알고 있나? 옛날에는 여기가 굉장히 그 숲이 우거진 길이었대.
응,
상당히 그 깊은 그 숲길이어서 화순이나 광주를 넘어 다니려면 이 길을 넘어 다녀야 되는 거지.
응, 응, 응,
근데 이제 이곳에 이제 워낙 깊은 산속이다 보니까 산적들이 많이 있었대.
응. 산적.
<laughs> 그래서 그 산적들이 이제 이 재를 넘어가는 상인들을 추격을 해서 갈취를 하고 죽인 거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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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그런 이 재를 넘어다니는 사람들을 관이나 그 관이나 그 뭐라고 그러지?
응.
널, 널 같은 곳에 이렇게 실어가지고 이렇게 내려왔다는 거야.
널, 어, 어, 어,
그래서 멀리서 보니까 관이나 널 같은 것들이 너릿너릿해서 이렇게 넘어오는, 내려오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보였다고 그래서 그런 그 뜻에서 유래가 된, 어, 그래서 너릿재라고 유래됐다는 말이 있죠.
어, 응, 응. 너리째? 그래서 너리째? 좀 별로 안 좋구만. <laughs> 좋지는 않네.
어, 좋은 의미는 아니지.
관, 어, 관이나 널이, 응, 관이나 널이 온다니까.
어, 좀 으시시하지. 어, 그래서 너릿재라고 했다는 거야.
그랬군.
어. 이 너릿재 터널이 굉장히 그 역사적으로 유래가 깊은 곳이야.
음,
기묘사화 때 그 조광조가 그 유배를 당했는데 그 유배를 가던 길로도 유명하고, 또 육이오 사변 때 아주 이 재를 지키려고 엄청나게 전투를 벌였을 거 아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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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전투에서 목숨을 잃었던 곳이기도 하고, 또 팔십 년도 광주
오일팔 민주항쟁?
오일팔 민주항쟁 때 아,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음, 그랬다고 그러더라고.
어, 여기에 묻혔다는 얘기가 있어서 한때 발굴 작업도 많이 벌였던 곳이 이 너릿재야.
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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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그거는 알고 있어요.
그래서, 어, 그래서 아무튼 뭐 슬픔과 애환이 많은 그런 재라고 할 수가 있지.
오일팔 때는. 그러게. 장소네. 응,
너릿재. 근데 지금은 이렇게 멋진 힐링 장소로 탈바꿈한 것 같아.
그러게.
예. 광주라는 곳이 살기가 참 좋은 도시야. 보면 주변에 무등산도 있고 장성에 뭐 수변길도 있고, 음,
그쵸. 여기뿐만 아니라 다른 데도 그러겠지만 여기는 산이 근접해 있고 또 위성도시도 굉장히 많이 발달돼 있어서 금방금방 좋아하는 곳은 찾아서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어, 여기 운동기구도 해놨네?
음. 물론 광주가 고향은 아닌데 이제 제이의 고향이 됐지 지금은.
음, 좋아.
아, 산책길이 너무 이쁘다.
아우, 나무 봐. 음,
만약에 어제 날씨가 추웠으면 여기도, 어, 첫눈이 내렸을 것 같은데, 다행히 여기 날씨가 온화해서 눈은 내리지 않았지만 가을에서 겨울로 넘어가는 그런 길목?
음.
길목의 너릿재 산책길은 너무 멋있다.
여기 한번, 여기 봐봐요. 그 나무는 까만데 빨간색 단풍이 질 때쯤 돼서 이렇게 있으니까 어, 화면으로는 덜 예쁘게 나온다.
음,
실상은 되게 예쁘네, 느낌이.
그렇지? 음.
어.
자, 한 십 분 정도 올라왔나? 십 분 정도 올라오다 보니까 이렇게 이정표가 있네. 오른쪽은 너릿재 옛길 정상 일 점 삼 킬로미터, 그리고 아래쪽은 서당산 산책로. 너릿재 옛길 정상 쪽으로 가자. 아,
어, 예쁘다.
아, 여기 정말 예쁘네.
어, 여기 오른쪽 나무도 너무 예쁘다.
그러지.
아,
음, 아, 단풍이 그냥 마지막 절규를 하는 것 같아.
예쁘네.
예.
그러네요.
아,
바닥이 예쁘다. <laughs>
아, 이 길 너무 이쁘다.
어, 보세요.
어,
왼쪽은 가을, 오른쪽은 겨울.
어. 예전에 여기가 또 탄광촌이 있었던 것 같아.
어, 어, 나도 그 소리 들은 것 같아요.
어, 언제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 탄광촌의 뭐 유혈 사태도 이 너릿재에서 뭐 있었다는 얘기도 있더라고.
어, 어,
아, 또 사이클 타고 내려오신 분들 계시네.
어.
아, 내리막길이라 편하고 좋겠다. 그지? 외발 자전거야, 저거.
헐.
와, 와,
오, 오.
와. 응?
왼쪽에 저기.
야, 저기 보이는 게 구절초야? 구절초 피면 이쁘겠다.
노랗고 빨간 완전히 화산이야.
어,
완전히, 어머.
예쁘다.
어. 가까이 보면 이미 빨강 나겠구나 하더라는데 멀리서 보면 알맹이 같아.
음,
돌돌 말려서. <laughs> 예쁘다.
늦가을 단풍도 진짜 예쁘네.
온화하네.
음,
가을 봄바람이 온화해. 느낌이.
음.
내장산처럼 여기도 애기단풍들이 많네. 그지? 애기단풍이야, 여기도 다. 단풍의 마지막 모습. 말라서 비틀어져 가지고 떨어지기 직전이야.
색? 근데 색이 흰색으로 퇴화하니까 느낌이 되게 사뭇 다르네.
어.
사람 머리 백발돼 가듯이.
흑말이 난 것 같아, 나처럼.
<laughs>
너릿재 유래에 대해서 나온다, 여기. 자, 너릿재 유래. 아까 얘기했는데. 아까 너릿재 터널 봤어? 아주 좁고, 뭐 천장이 낮고, 넓은 옛날 터널 그대로.
어, 짧고.
지금 저쪽 외곽 쪽으로 큰 도로가 나와서 차들이 거의 그쪽으로 많이 다니는데, 이건 진짜 완전 옛날 길이야.
응,
자, 삼백 년 된 보호수. 아, 아, 크다. 너릿재 정상까지 오니까 풋말이 보이는데 여기서 잠시 쉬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화순인데 우리가 올라오는 길은 화순 쪽에서 올라온 길이야.
응,
저기 보면 이제 여기 아스팔트, 아스팔트로 올라오는 길은 이제 광주에서 올라오는 길에서, 광주에서 올라오는 길은 다 아스팔트라 내가 그렇게 좋지 않다 그랬잖아.
응. 저기는 광주. 광주에서 올라온 길이고. 응, 응.
네, 우리가 올라왔던 여기 어, 화순 길이 훨씬 더 자갈길이고 운치가 있지.
화순 넓이에서. 응, 응.
그렇지? 네. 자, 화순 너릿재 정상까지 올라와서 이제 다시 화순 쪽으로 왔던 길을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실까요?
네.
<laughs>
안 왔으면 후회할 뻔했네.
기분 좋죠? 화순 군민의 애환과 삶이 살아있는 곳. 음, 너릿재 전망대에서 잠깐 쉬고.
어쩜 이렇게 화려할까? 얘는 정말 시들지도 아직 않았어. 아직도 쌩쌩해. 내 렌즈가 지금 약간 붉은기가 있는 거잖아.
음, 음,
핑크빛. 그러니까 엄청 더 예쁘게 보여 지금. 이거 벗는 거보다.
그래?
어, 봐, 이거 봐, 이거 봐.
어,
허버 예뻐, 허버 예뻐.
어, 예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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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새벽에 오면 저 엄청 춥겠다, 여기.
추워, 추워.
어, 음,
엄청 산을 든든하게 입고 다녀요.
그렇지? 음. 자, 오늘 화순 너릿재 터널을 지나서, 어, 조성되어 있는, 어, 화순 너릿재 산책길을 다녀왔습니다.
네.
음, 화순과 광주의 삶을 이어주고 슬픈 애환과 고통이 담겨 있는 곳. 어땠어요? 음,
지금 또 이 계절이 가을과 겨울로 넘어가는 그 중간 계절이기 때문에 이상한 묘한 매력도 있고, 길 자체도 어, 광주하고 화순의 딱 경계선이 아스팔트와 이런 비포장도로로 되어 있는 것도 이색스러웠습니다.
음, 음, 음. 예,
좋았습니다.
예. 그렇게 뭐 up down도 없고 젊은 사람들도 좋고 뭐 나이 드신 분도 한번 어, 가볍게 산책하는 마음으로, 어, 다녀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가을과 겨울이 혼재되어 있는 곳 화순 너릿재 터널에서 실버피디였습니다.
오늘은 십일월 이십오일입니다.
다음 멋진 장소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만나요. <laughs>